안녕하세요. 인천공장 부동산입니다. 이번 영상은 인천 서구 원창동 북항배후단지에 있는 단독 창고 및 공장 임대에 대한 소개 영상입니다. 마당이 넓은 단독 건물이라서 대형 차량을 이용한 입출고 작업이 수월하게 되어 있습니다. 면적은 대지 205평의 건물은 1층 176평, 2층 사무실 29평입니다. 창고의 내부를 한번 둘러보시겠습니다. 2층 사무실도 보시겠습니다. 임대료는 보증금 6,300만원의 월세는 630만원입니다. 더 궁금하신 점은 편하게 문의해주세요. 감사합니다.